안녕하세요. 이번 달에도 알뜰폰 요금제, 괜찮은 요금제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기 앞서서 개통 전에 알아야 할 것하고, 그리고 빵원 요금제, 저가 요금제, 평생 요금제, 뭐 통화 무제한 요금제 같은 거, 그리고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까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일단 개통 전에 알아야 할 것 먼저 보겠습니다. 자, 알뜰폰 개통이나 요런 것들 처음이시거나 잘 모르시면은 무조건 이 영상 한번 보셔야 돼요. 이 영상 보시고 들어가셔야지 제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들을 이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댓글에 궁금하다고 물어보시는 것들은 다 이 안에 있으니까 요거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요것도 한번 보시면 좋아요. 알뜰폰 추가적으로 할인받는 방법. 자, 그리고 개통하기 전에 유심 이벤트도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일단 모두 유심 원칩이라고 엘지 유플러스망 공용 유심이고요. 어, 유플러스망을 이용하는 알뜰폰들 다 개통이 가능한 거고요. 이런 식으로 오프라인에서 구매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 모두의 유심 원칩으로 개통하시면은 이벤트가 있어요. 이렇게 원칩 베스트 요금제를 개통하시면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 여섯 장을 주고요. 그리고 그냥 원칩으로 개통하시면 스타벅스 한 잔을 준다. 베스트 요금제는 요거예요. 요 놈들이니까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칩 팔천팔백 원인데 팔천팔백 원 내고 개통하면은 스타벅스 한 잔 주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엘지 유플러스망은 웬만하면은 모두의 유심 원칩으로 개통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유플러스망을 개통할 때 무료 유심을 받으면은 요 케이 구천이라는 거 줍니다. 코나아이에서 만든 유심인데 요 유심이 그냥 불량률이 엄청납니다. 그냥 개통하면은 무조건 불량 난다 생각하셔도 무방할 정도로 불량이 한번 나면은 진짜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유심비 조금 들더라도 모두의 유심 원칩으로 개통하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원칩으로 개통하는 게 또 편합니다. 당연히. 그리고 모두 유심 원칩같이 케이티도 있어요. 케이티는 바로 배송 유심으로 개통하시면은 삼만 원 마트 상품권을 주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그냥 바로 배송으로 개통하면은 유심비를 퉁쳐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케이티 바로 배송은 퀵 배송으로 주문이 되기 때문에 지역에 따라서 안 될 수도 있다는 거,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배송 유심은 엔에프씨 유심을 안 쓰기 때문에 교통카드에 조금 제약이 있을 수 있다. 원칩은 엔에프씨 유심이다, 이렇게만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바로 배송 유심이 안 되면은 원칩처럼 이마트 이십사 요런 데서도 어, 판매를 하니까 여기서 개통하셔도 마트 상품권 삼만 원을 받아갈 수 있다. 그래서 그냥 케이티망이나 엘지망을 개통하시는 분들은 바로 배송 유심이나 원칩으로 개통하시면은 조금 더 편하고, 어, 사은품도 받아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자, 그럼 지금부터 요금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빵원 요금제 보겠습니다. 자, 빵원 요금제 일단 A모바일 먼저 볼게요. 자, A모바일 보시면은 요거 있죠. 요게 이번 달에도 빵원 요금제예요. 어, 데이터 칠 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일 엠비피에스로 데이터 무제한, 일 엠비피에스는 굉장히 느린 속도입니다. 하지만 칠 기가를 다 써도 어쨌든 데이터 무제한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요금이 안 나간다, 요렇게만 보시면 돼요. 추가 데이터 과금 방지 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통화 무제한, 요거 칠 개월 동안 빵원이고요. 엘지 유플러스 말고요. A모바일은 유심비가 무료니까 완벽한 빵원 요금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케이지모바일도 보겠습니다. 자, 케이지모바일도 똑같은 요금제 여기 있죠? 칠 기가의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요거 칠 개월 동안 빵원. 자, 그리고 아이지모바일도 있어요. 아이지모바일도 똑같은 거 있죠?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칠 기가 다 쓰면 일 엠비피에스 무제한. 아이지모바일은 오 개월 동안만 빵원입니다. 하지만 아이지모바일은 케이티망이라는 거. A모바일하고 케이지모바일은 엘지망이에요. 자, 그리고 모빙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모빙은 케이티망이고요. 똑같아요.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에 칠 기가에 일 엠비피에스 무제한, 오 개월 동안 빵원인데 중요한 건 뭐냐? 모빙은 밀리의 서재를 매달 무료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요금제 이름도 밀리의 서재죠. 그래서 요 요금제를 개통하면은 밀리의 서재도 매달 무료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빵원 요금제 중에서는 모빙이 제일 낫죠. 왜냐하면 어쨌든 밀리의 서재를 추가로 주기 때문에. 하지만 모빙은 유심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배송이나 그런 걸로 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똑같은 요금제인데 추가적으로 요게 있거든요. 에스케이티망은 모빙 보시면은 똑같은 요금제예요. 통화 무제한에 칠 기가, 요거는 칠 개월 동안 한 달에 삼천삼백 원이거든요. 근데 요거를 개통하면은 신세계 상품권은 이만 원을 준다. 에스케이티망. 요것도 똑같은 거 아이지모바일에 있거든요. 아이지모바일 보시면은 똑같은 거 있죠. 에스케이티망 똑같이 삼천삼백 원에 신세계 상품권 이만 원을 준다. 그래서 어, 빵원 요금제는 엘지망, 케이티망, 에스케이티망 다 있긴 한데 에스케이티망은 삼천삼백 원에 사은품 신세계 이만 원권을 추가로 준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시면 되는데 당연히 밀리의 서재라도 하나 더 껴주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조금 짧긴 해요. 오 개월짜리긴 한데 그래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얘기해드린 곳 말고도 빵원 요금제 많이 있거든요. 다 똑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곳에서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빵원 요금제는 이렇게만 보시면 되고요. 이제 저가 요금제랑 평생 요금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번 달은 평생 요금제가 좀 괜찮습니다. 자, 저가 요금제는 아이지모바일 보시면 되고요. 에스케이티망이고 통화 이백 분 문자 백 건 육 기가 요거 일 년 동안 백 원, 통화 삼백 분 문자 백 건 오 기가 요거 일 년 동안 오백오십 원, 어, 통화 이백 분 문자 백 건 육 기가 일 년 동안 칠백칠십 원, 그리고 통화 오백 분 문자 오백 건 오 기가에 일 년 동안 천백 원. 그래서, 그래서 이번 달 저가 요금제는 아이지모바일이 괜찮게 나왔고요. 그리고 할인도 칠 개월이 아니라 십이 개월, 일 년 동안 해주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집어가시면 된다. 다 괜찮다고 봅니다. 뭐 십 기가에 이천육백사십 원 이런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저가 요금제는 아이지모바일 보시면 되고요. 이제 평생 요금제를 한번 볼게요. 자, 평생 요금제 일단은 프리티를 보셔야 됩니다. 프리티 보시면은 에스케이티망이고요. 통화 무제한 문자 백 건에 데이터 삼 기가 요거 평생 오천오백 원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은 통화 무제한 요금제가 오천오백 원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폴더폰이라든지 요런 거에 통화 무제한 요금제를 쓰잖아요. 근데 통화 무제한이 싸게 나오면 육천 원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오천오백 원짜리 평생 동안 통화 무제한이 오천오백 원이다. 요거는 통화 무제한 요금제만 필요하신 분들은 굉장히 좋은 요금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데이터도 어쨌든 삼 기가를 준다. 근데 사실 요런 거는 폴더폰이나 뭐 이런 데다 쓰는 거라서 크게 의미는 없는데 어쨌든 데이터도 준다. 요 요금제 가장 중요한 게 요거예요. 부가통화가 삼십 분이기 때문에 부가통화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생각할 필요가 있다. 오천오백 원에 통화 무제한 훌륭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평생 요금제 모나를 보시면 됩니다. 모나는 코나와이에서 새로 만든 곳이죠. 자, 모나 보시면은 요거 보시면 돼요. 평생 할인. 여기 요금제에서 볼게요. 요런 거 있죠. 사 점 오 기가에 통화 삼백 분, 문자 이십 건 삼천삼백 원. 자, 그리고 요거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데이터 일 기가인데 다 쓰면 일 엠비피에스로 데이터 무제한, 평생 사천사백 원. 요거 훌륭해요. 사천사백 원. 요런 거는 이제 내비게이션이나 요런 걸로 쓰기도 정말 좋다. 통화가 적지만 어쨌든 데이터가 일 엠비피에스로 무제한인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통화 이백 분, 문자 백 건, 데이터 이 점 오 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일 엠비피에스로 무제한. 요거 평생 오천오백 원. 자, 그리고 요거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일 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일 엠비피에스로 무제한. 요거는 평생 육천육백 원. 이제 A모바일 그쪽이랑 비슷한 거라 보시면 돼요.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데이터 육 점 육 기가 일 엠비피에스로 무제한, 평생 칠천칠백 원. 그리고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데이터 사 점 오 기가 일 엠비피에스로 무제한, 평생 팔천팔백 원. 요것도 굉장히 좋은 요금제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모나 요금제가 삼천삼백 원부터, 여기 있죠. 삼천삼백 원부터 팔천팔백 원까지 평생 요금제가 꽤나 괜찮게 나왔거든요. 여기서 본인의 데이터량이랑 맞는 게 있으시면은 평생 가져가도 괜찮은 요금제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꽤 괜찮다고 보고요. 다 좋은 요금제들이고요. 모나는 엘지 유플러스 망이다, 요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모나는 개통하시면은 모나 멤버십 카드가 있거든요. 요걸로 이제 편의점에서 무조건 십 퍼센트가 적립이 된다. 오천 원 이상 구매할 때 되는 걸로 알아요. 근데 요게 담배랑 술도 되기 때문에 담배 피시는 분들이 조금 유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유심비 결제하고 개통하시면은 모나 멤버십으로 일만 원 캐시백 해준다고 하니까 요 모나 멤버십 카드는 그냥 선불 카드예요. 여기에 일만 원 넣어주는 거니까 요거를 그냥 편의점에서 쓰시라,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모나는 어쨌든 뭐 유심비가 없다 라고 생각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어쨌든 돌려주니까. 다 좋은 요금제들인데 제가 볼 때는 요 사천사백 원짜리랑 육천육백 원 통화 무제한에 데이터 무제한, 그리고 팔천팔백 원 요것도 굉장히 좋아 보여요. 통화 무제한에 사 점 오 기가, 부가통화도 삼백 분, 육천육백 원은 백십 분. 어쨌든 이번 달 모나가 평생 요금제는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인스모바일도 볼게요. 인스모바일 평생 요금제도 요거 있거든요. 인스모바일 엘지 유 플러스만이고요. 데이터 십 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일 엠비피에스로 무제한, 그리고 통화 백 건, 문자 백 분. 요거 평생 칠천칠백 원이거든요.
요것도 통화를 많이 안 쓰시면은 데이터 십 기가 정도에 다 쓰면 일 엠비피에스로 무제한, 평생 칠천칠백 원, 요것도 괜찮은 요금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아이즈모바일을 한번 보시면 됩니다. 아이즈모바일은 요거 괜찮거든요. 제가 볼 때는 에스케이티 말고요. 통화 사백 분, 문자 사백 건에 데이터 십 기가, 요거 평생 팔천팔백 원, 요것도 괜찮은 요금제로 보여요. 그리고 뭐 칠천칠백 원짜리도 통화 이백 분, 문자 백 건, 데이터 십 기가, 요것도 나쁘진 않은데 뭐 요거보다는 제가 볼 때는 인스모바일 칠천칠백 원짜리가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A모바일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A모바일도 요거 있거든요. 데이터 사 점 오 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일 엠비피에스로 무제한, 그리고 토-, 통화 문자 무제한. 요거 평생 팔천팔백 원이에요. 요게 이제 앞에서 말했던 모나 팔천팔백 원이랑 똑같거든요. 근데 어차피 똑같은 거 탈 거면은 모나가 낫다. 왜냐면 모나는 편의점 십 퍼센트 할인해주는 카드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뭐 똑같은 거면 모나가 나은데 뭐 A모바일도 같은 요금제가 있다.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평생 요금제 요것도 한번 볼게요. 요거 유모바일 맨날 하는 건데 요거 있죠? 천구백 원짜리. 요거 평생 천구백 원인데 요거는 데이터 오백 기가에 육십 분. 요거는 데이터가 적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냥 회선 유지용으로 개통하는 거다. 그래서 추천인 링크로 가입하시면 신세계 상품권 만 원을 주고요. 그리고 만약에 오천 원 이상 요금제로 셀프 개통하시면 신세계 상품권 삼만 원을 주기 때문에 오천 원 이상은 요거거든요. 요거 오천사백 원짜리 요걸로 개통하셔서 신세계 상품권 사만 원 받으시고 뭐 해지하셔도 상관없으니까 뭐 그런 식으로 조금 회선 유지용으로 쓰실 분들은 요거는 제가 추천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조금 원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요거 천구백 원짜리는 제가 이전에 알뜰폰 추가로 할인받는 거 있죠? 요거를 통해서 요 천구백 원짜리를 같이 이용하면은 계속해서 이만 원씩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걸로 유모바일을 많이 쓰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모바일은 유심도 백 원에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은품만 받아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신세계 상품권. 그래서 이번 달 저가 요금제하고 평생 요금제는 요 정도만 보시면 되고요. 평생 요금제가 생각보다 좋게 나왔어요. 프리티 오천오백 원 통화 무제한이나 모나 요금제 같은 것들도 다 괜찮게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평생 요금제를 조금 가져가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 보겠습니다. 자, 이번 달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는 일단 아이즈모바일 보시면 돼요. 자, 아이즈모바일 보시면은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데이터 십오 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삼 엠비피에스로 무제한. 삼 엠비피에스는 유튜브 칠백이십 정도 돌아가는 속도다. 요거 에스케이티 말고요. 칠 개월 동안 팔천팔백 원입니다.
아이즈는 유심비 들어가요. 자, 그리고 모빙도 똑같은 요금제 있어요. 모빙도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데이터 십오 기가 주고 다 쓰면 삼 엠비피에스로 무제한. 요거 칠 개월 동안 팔천팔백 원, 에스케이티망. 모빙도 유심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번 달 데이터 무제한은 아이즈하고 모빙이 제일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는 그냥 뭐 케이지모바일 같은 거 있죠. 요런 데 가시면은 똑같아요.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십오 기가 삼 엠비피에스로 무제한. 요거 엘지망이고요. 칠 개월 동안 구천삼백오십 원. 그리고 뭐 인스모바일 보시면은 똑같은 요금제 구천팔백 원. 다 요 정도 금액이거든요. 팔천 원에서 구천 원, 뭐 많이 나가면 만 원, 요 정도니까 뭐 그냥 편하신 곳에서 개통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데이터 무제한은. 자, 그리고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도 이번 달 제일 싼 거 같이 볼게요. 케이지모바일을 보시면 됩니다. 케이지모바일 보시면은 요거 있죠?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에 데이터 십일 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매일 이 기가를 줍니다. 하루에 이 기가 주는 것도 다 쓰면은 삼 엠비피에스로 무제한, 어, 해주는 거고요. 요거는 엘지 유플러스망이고 칠 개월 동안 만 이천육백오십 원이다. 뭐 요것도 저렴한 겁니다. 그리고 모빙 보시면 되고요. 모빙은 케이티망이고요. 똑같아요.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에 데이터 십일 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매일 이 기가 주고요. 요것도 다 쓰면은 삼 엠비피에스로 데이터 무제한이다. 요거 오 개월 동안 만 이천구백팔십 원. 그리고 마블링 보시면은 요거 있죠? 똑같은 요금제예요. 십일 기가에 데이터 무제한, 통화 무제한. 요거 칠 개월 동안 만 삼천오십 원이다. 자, 그리고 인스모바일 볼게요. 인스모바일 보시면은 똑같은 요금제, 통화 무제한, 데이터 무제한, 엘지망이고요. 요거 칠 개월 동안 만 삼천백오십 원이다. 그리고 아이즈모바일 보시면은 똑같은 요금제 에스케이티망이고요. 칠 개월 동안 만 삼천칠백 원이다. 그리고 아이즈모바일은 케이티망도 있어요. 케이티망은 오 개월 동안 만 삼천이백 원이다. 그래서 요렇게만 보시면 되고요. 그냥 통화 무제한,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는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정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편하신 곳에서 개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정가거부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정가거부 알뜰폰 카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알뜰폰에 이렇게 모두의 요금제하고 이벤트 하는 게 있거든요. 요거 뭐냐면은 정가거부 카페에서 요 정가거부 링크 타고 모두의 요금제를 통해서 개통하시면은 오천 원을 또 추가로 주는 거거든요. 네이버 페이. 요거는 원래 제가 받는 오천 원을 개통하시는 분한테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돈 받고 이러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개통하시는 분이 돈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 간편 신청 요금제 바로 보기 해서 요 간편 신청 마크가 있는 것들을 개통하시면은 네이버 페이 오천 원을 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빵원 요금제는 안 되니까 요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 같은 거 있죠. 이런 거 마블링이라든지 인스모바일 같은 거 개통하시면은 추가적으로 이런 거 간편 신청 되죠.
추가적으로 오천 원을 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거나 알뜰폰 요금제들이 많이 바뀌기 때문에 또 바뀌는 거나 뭐 이런 정보 같은 거 얻고 싶으시면은 정가거부 카페에서 알뜰폰 게시판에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 많이 있으니까 요것도 참고하셔서 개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도 뭐 유월, 오월에 비해서 요금제가 뭐 비싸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꽤나 저렴하고 그리고 평생 요금제들도 괜찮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 꽤나 좋은 요금제들이 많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